오늘 할 이야기는 강서구 PC방 살인사건이다. 2018년 10월 14일 서울특별시 강서구에 위치한 PC방에서 가해자 김성수가 피해자인 아르바이트 직원인 20살 남자에게 얼굴과 목을 흉기로 찔러 살해한 사건이다. 상처가 얼굴과 목에 집중이 되어 있어 담당 의사가 피해자 가족에게 보지 말라는 권유를 했을 정도이다. 70회에 이르는 난도질이라는 끔찍하고 잔인한 범행 방식과 경찰의 안일한 대응과 사건을 축소, 은폐한 정황 등이 드러나면서 많은 분노를 일으켰다. 범행 동기는 불친절과 자신에 대한 모욕이었다고 주장했다. 가해자 김성수는 아르바이트 직원에게 자리가 너무 더럽다고 지적한다. 아르바이트 직원은 곧바로 자리를 깨끗하게 치워준다. 하지만 김성수는 계속 기본이 안 되어 있다는 이유로 시비를 걸었다. 아르바이트 직원은 연신 사과했다. 하지만 가해자 김성수의 입장은 달랐다. 자신이 자리를 치워달라고 하자 피해자의 표정이 좋지 않았다. 그래서 왜 그런 표정을 짓냐며 지적했다. 그러자 피해자가 왜 시비냐면서 말싸움했다. 하지만 PC방 손님의 증언에 의하면 김성수가 먼저 욕을 했다고 증언했다. 이후 김성수는 자리에 앉아 게임을 했고 게임에 지자 환불해달라고 요청했다. 피해자는 매니저 외에는 환불할 수 없다며 매니저와 통화하겠다고 했다. 이 과정에서 다시 말다툼이 벌어졌다. 김성수의 동생이 경찰에게 신고했고 피해자 역시 경찰에 신고했다. 그때 마침 경찰이 도착하자 피해자가 전화를 끊었다. 경찰이 도착하자 김성수 형제와 피해자는 상황을 설명했다. 경찰은 단순 분쟁으로 생각하고 김성수와 동생을 현장에 놔두고 다시 돌아갔다. 경찰이 돌아간 후에 김성수는 자기 집으로 들어가 등산용 칼을 챙겨 들고 나왔다. 그 후에 김성수는 동생과 함께 PC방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다. 그리고 쓰레기를 버리러 나온 피해자에게 다가가 습격했다. 이때 피해자는 김성수를 제압했다. 하지만 동생이 피해자의 허리를 잡았고 김성수를 놓치게 된다. 그러자 김성수는 피해자의 얼굴을 주먹으로 마구 폭행했다. 그리고 주머니에 있는 칼을 꺼내서 피해자의 얼굴과 목 부위를 무려 70여 회 찔렀다. 피해자는 손을 뻗어 막아보려 했지만 칼의 손의 형체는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처참하게 찢어져 있었다. 김성수의 동생은 손목을 잡아서 말라는 행동을 했지만 이성을 잃은 쓰레기를 말리는 것은 불가능했다. 김성수의 부모는 김성수가 10년간 우울증 약을 복용했다고 증언했다. 이 사건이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많은 이유가 있다. 경찰의 주장과 상반된 언론 보도가 진행되었다. 경찰은 동생을 CCTV와 다수 목격자의 증언을 토대로 입건하지 않았다. 김성수의 동생이 피해자의 팔을 잡고 못 움직이게 결박한 공범이라는 이야기가 퍼졌다. 결국 언론은 편집된 CCTV 영상을 공개했고 거기서는 동생이 도와준 것으로 나와졌다. 하지만 CCTV를 완전히 공개한 후에는 여론이 달라졌다. 검찰도 경찰도 폭행에는 가담한 것이 인정되지만 살인에는 가담하지 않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다. 언론사들은 편집된 CCTV로 마치 동생이 피해자를 죽이게 언론을 만들었다.
그게 자극적이고 돈과 조회수가 되니까 그렇게 한 것이다. 그리고 일부에서는 김성수의 증언을 믿고 피해자를 까내리는 사람들이 있다. 아니면 김성수의 행동을 정당화하려는 사람들도 있다. 진짜 병액스이고 생각이 없는 것 같다. 결국 증언은 대부분은 가해자 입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언론도 합세해 피해자의 불친절한 태도에 포커스를 잡았다. 피해자가 김성수에게 적어도 빌미와 구실을 준 것처럼 인식하게 만든 것이다. 장대호 사건도 마찬가지다. 가해자의 증언은 신비성이 매우 낮다. 자기 방어를 하는 증언인데 신뢰성이 높은 것이 이상하다. 근데 언론은 김성수의 주장을 일반적인 주장으로 생각하지 않게 만들었다. 그것이 사실로 받아들이게 판을 짰다. 우리가 아는 언론사들 대부분이 그렇다. 그래서 나는 언론들을 잘 믿지도 신뢰하지도 않는다. 병엑스 같은 놈의 증언을 사실인 것처럼 만드는 언론이 역겹다. 그래서 제가 언론을 믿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저기 대부분이 쓰레기 집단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살인의 정당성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병엑스 같은 언론들. 2019년 5월 16일 검찰은 김성수에게 사형을 구형하고 그의 동생 김모 씨는 징역 1년 6개월을 구형했다. 2019년 6월 4일 1심에서 김성수에게 징역 30년을 구형했고 그의 동생에게는 무죄를 선고했다. 이에 대해 검찰 측과 변호사 측은 물론 누리꾼들도 납득할 수 없는 판결이라고 분노했다. 2019년 11월 27일 2심에서는 1심과 마찬가지인 김성수에게 징역 30년을 구형했다. 2020년 2월 17일 김성수가 상고취하서를 제출함에 따라 징역 30년이 확정되었다. 동생이 무죄가 되고 김성수가 징역 30년이 구형이 적다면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했다. 하지만 동생이 무죄는 CCTV 영상을 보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간다. 그리고 징역 30년은 재판부 입장에서도 정말 많이 준 것이다. 이게 끔찍한 사건이고 언론에도 엄청나게 주목된 사건이기에 30년의 형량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국민적 관심이 없고 언론의 주목도가 없었으면 형량이 더 내려갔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성수는 그냥 살인마 새엑스입니다. 그럴듯한 이유를 붙여서 살인을 저지르는 구제불능 쓰레기입니다. 그것을 옹호하고 그의 발언만 믿고 피해자가 빌미를 제공했다고 이야기하는 놈들의 정신 상태가 궁금합니다. 이상 자유로운 이야기였습니다.